안녕하세요 여러분, 엔긴입니다. 오늘은 카페 창업장비 리뷰 까뷰 시간인데요. 오늘 제가 선보일 제품은 메저사에서 아주 새롭게 선보인 메저 메이저V 일렉트로닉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겁니다. 83mm의 굉장히 기본에 충실한 이 제품이 어떻게 바뀌고 어떤 기능이 추가됐는지 저와 함께 자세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저 메이저 같은 경우에는 2세대 그라인더로 새롭게 출시가 되었는데요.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날렵하고 세련된 느낌이 첫 이미지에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컬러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컬러로 화이트와 블랙 컬러로 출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hopper 같은 경우에도 기존 hopper보다는 조금 더 날렵해진 디자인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이런 디테일적인 요소가 되게 좋다고 느꼈던 거는 보통 기존 버전 같은 경우는 hopper 뚜껑이 좀 들썩거리거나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고무 패킹으로 마감이 돼서 뚜껑이 진동에 의한 소음이 발생하지 않도록 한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들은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습니다. 새롭게 선보인 메저 그라인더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날을 교체하기가 굉장히 수월해졌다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hopper를 분해해서 4개의 부분을 고무 패킹을 제거해서 육각 렌치로 풀어주시면 바로 날을 분해해서 청소하실 수 있기 때문에 분해 조립이 쉬워서 유지관리가 편한 아주 극강의 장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19개 언어로 번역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국어 지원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디스플레이에서도 한국어로 편안하게 그 세팅 모드들과 각종 매뉴얼들을 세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160도 각으로 디스플레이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각도에서 보셔도 항상 일정하게 디스플레이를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추출할 때 이쪽에 있거나 이쪽에 있으셔도 디스플레이를 확인하면서 그라인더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옵션과 동일하게 그라인더를 작동시키시게 되면 쿨링 팬이 작동이 되는데요. 그 옵션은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 뒤에 그릴도 굉장히 세련된 디자인으로 타공판 그릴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 같은 경우에는 GFC 시스템이라고 해서 doser 스크린이 이제 세 가지 타입이 들어가 있는데요. doser 스크린에 따라서 정전기 발생을 줄이거나 미분을 줄이거나 하는 기능이 있는데, 요때 이 GFC 시스템의 그 doser 스크린이 굉장히 금액이 고가이기 때문에 처음에 설치 받으실 때 분실하지 않으시도록 꼭 잘 챙겨 두시기 바랍니다. 근데 제가 그 스크린을 바꿔서 테스트를 해보았는데 생각보다 그 스크린별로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내가 선택하고자 하는 원두에 맞춰서 그 스크린을 좀 다르게 선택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저에 이번에 IoT 기능이 추가가 돼서요. 저희가 저번 시간에 그 유튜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집에서도 혹은 다양한 컨트롤을 통해서 그라인더의 상태라든지 에러 코드라든지 뭐 현재 어떤 세팅 그 모드들을 설정할 수 있게끔 하는 프로그램들이 업데이트 될 예정인데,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에스프레소 머신이나 이런 집기들의 흐름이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토출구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메저 메이저 같은 경우에는 portafilter를 고정할 수 있는 거치형 타입이 아니어서 사용하기가 좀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이번에 새로 선보인 메저 메이저 V 같은 경우에는 portafilter를 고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높이와 방향에 따라서 portafilter를 거치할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이 portafilter의 높이가 다르면 요 스크린에 잡아주는 클립도 두 개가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portafilter에 맞춰서 제품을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요번에 메저 그라인더 보면서 많이 느꼈던 부분은 기존의 메저 기능에 굉장히 충실하면서도 디자인적인 요소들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2세대 그라인더다 보니까 조금 더 그런 디테일적인 부분들에 많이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 이렇게 labeling 만들어 놓은 느낌들도 별거 아니지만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메저에 대한 외관적인 요소들을 좀 봤는데요. 디스플레이에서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도 좀 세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스플레이 패널에서 굉장히 좀 세팅 모드를 다변화할 수 있는 모드들이 있는데요. 기능을 좀 살펴보면 설정 버튼을 들어가서 그라인더 설정과 각종 세팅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설정 버튼에서는 언어와 날짜와 시간과 화면의 상태까지 컨트롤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라인더 설정에서 들어가시게 되면 투여 시간과 일시정지 기능인데, 일단 작업 모드로 들어가셔서 키보드로 누르는 모드를 쓰실지 필터 홀더를 껴서 하는 방식을 쓸지에 대한 선택이 가능하시고, 요걸 선택하신 다음에 그라인딩 일시정지 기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updosing 하는 경우에 그라인더의 커피를 바스켓에 담다가 넘치는 경우가 많은데, 일시정지 기능을 활성화하시면 해당 버튼별로 투여 시간을 이렇게 활성화를 해 놓으시고 저장을 해 놓으시면 그라인더를 작동시켰을 때 자동으로 30초 동안 홀드하는 기능을 활성화하실 수 있는데 updosing해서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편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인 것 같아서 이 기능이 저는 굉장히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라인더 설정에서 각종 기능의 시간까지 여기서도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한국어로 지원되다 보니까 사용이 굉장히 좀 편리한 느낌이고 버튼의 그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좀 편하게 눌리는 느낌이라서 오래 사용해도 고장이 좀 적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은 프리 버튼까지 해서 하고 메인 디스플레이에서는 시간과 연월일 그리고 카운터 기능을 그대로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직관성도 가지고 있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직접 그라인딩을 한번 해볼 건데요. 그라인더의 상태를 보면서 그라인딩을 할 건데 누르시고 필터 홀더 모드로, 근데 보시면 제가 아까 홀더 기능을 활성화를 시켜놨어요. 그래서 80%가 됐을 때 나머지 초를 받을 수 있는 기능을 활성화해서 이렇게 직접 담아 보았는데요. 이 기능을 사용하니까 포터필터를 받을 때 넘칠 염려도 없고 기존의 미분에 의해서 이렇게 날리는 증상이 많았는데 그런 부분들도 어느 정도 개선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음적인 부분은 플랫 그라인더다 보니까 RPM에 비해서 소음은 좀 있는 편이지만 기존의 플랫 그라인더와 비교했을 때에도 굉장히 좀 정숙하다는 느낌이 있고, 그 다음에 그라인더를 한번 작동하자마자 뒤에 이제 쿨링 팬이 작동을 하는데요. 쿨링 팬의 강도가 좀 강한 편이기 때문에 그라인딩을 할 때 발열감이 생각보다 높지는 않지만 연속 그라인딩을 했을 때 메저에서 갖고 있는 입자 편차라든지 분쇄 편차는 조금 발생하는 것 같아서 기존 어떤 그라인딩에서는 아주 드라마틱한 추출 변화가 있다라고 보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GFC 시스템을 제가 직접 스크린을 바꿔서 테스트를 좀 더 해보았는데 생각보다는 디테일이 좀 굉장히 좋은 편인 것 같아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원하시는 커피에 따라서, 커피의 상태에 따라서 이 핀을 좀 바꿔서 테스트하면 바리스타한테 조금 더 좋은 선택의 영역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새롭게 돌아온 메저 메이저V 일렉트로닉에 대해서 제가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페 창업 장비 리뷰 까뷰의 엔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